포크 어디 있어요? 일등이요. 진짜 일등했어요? 네. 부모님 입장으로서는 직업을 가질 때 댄서라는 걸좀 시작을 하면 좀 약간 불안한 감정이 있잖아요. 네, 동, 이 동아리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뭐예요? 제가 꿈이 댄서인데 동영상을 봤는데 되게 잘 추고 유명도 하고 네. 그래서 뭔가 들어가고 싶어서 네. 여기 왔어요. 부모님 입장으로서는 직업을 가질 때 댄서라는 걸좀 시작을 하면 좀 약간 불안한 감정이 있잖아요. 돈을 잘벌수 있을지도 모르고 음. 걱정 때문에 음. 반대하셨어요. 근데 지금은요? 지금 적극적으로 지아 이제 막동아에 가라고 하고 좀 학원도 보내주시고 네. 공부도 열심히 하는 거죠? 네. 오 이게 차선책이 필요한 거예요, <laughs> 다. 사실 저는 이제 코크를 만났으니까 코크 춤을 좀 빡세게 배워보고 싶은 것도 있거든요. 아니 왜냐면 저도 클럽 가... 지금 클럽 못 가잖아요. <laughs> 지금 못 가긴 하는데. 얼마나 걸리고 있아 저도 못 가, 저도 못 가요. 못 가는데 제 미래 미래 때씨자죠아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에이 버라. 네. TG 라어 d You're a kid. d You're a kid. y o 손 r e a kid. You're a kid. You're a k i 이거 이름이 뭐야? 왜 이렇게 짠거에요? 춤을? 어, 근데 뭐하냐? 아, 원앤투원앤 쓰리 네. 앤 N. 켓 그거 전부 틀어줘야 돼그 전부 그 틀어줘야 Mickey. 친구야 우리도 대. 준비 시간이 필요할 거 아니야 너해요 미안 <laughs> 어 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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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렇게 준비를, 야, 이렇게 준비하자면 어딨어. 아, 내가 뭐 잘하는데? 아 알잖아! 나가라며! <laughs> 나... 아나가라 나갈... 나가라며! 나가라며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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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.. 나가라며! 자 여기 관계자 출입 금지여 가지고요. 나가시 아, 네. 여기, 여기 마음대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제가 동아리 지도교사예요. 네? 지도교사. 교원증이라도 좀 보여주셔야 될것 같은데. 아 신분증이요? 네. 신분증 제가 안 갖고 왔는데. <laughs> 코크가 이렇게 오랫동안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요? 네 일단 저희가 지역사에서 회 우리 소발전이라고 하는 기업이 이제 저희 지역에 있는데. 서울발전 감성 프로젝트 감성 발전소란 프로젝트에서 아 지원을 받고 있어요 아 어~ 매년 적지 않은 금액을 지원받고 있는데 음. 그게 큰 힘이 돼가지고 아 우리 아이들이 이~ 댄스 동아리 연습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 의상 같은 것도 맞춰주고 뭐, 뭐~ 그런 간직... 경비 우리가 뭐~ 대출 전비라든가 아뭐 아이들 식비라든가 간식비 같은 거 네. 지원을 충분히 받고 있어서 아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도 가입할 수 있나요 혹시? 아네태안이고 입학하시면 됩니다. 저 남자인데 가능한가요? 뭐 한번 해보세요 도전을. 자 저희 <laughs> 이제 비뇨기과로 가겠습니다. 되게 만족스럽고요. 어이 만약에 지원이 없었더라면 저희가 필요한 것도 개인 사비로 했었을 텐데 이 지원이 있었기에 저희가 필요한 물건들을 다 이렇게 할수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만족스러웠어요. 한 백점 만점에 공원한더 붙어서 천점 지원 받아서 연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코크 열심히 하자 화이팅 앞으로 열심히 또 지원 받아서 춤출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코크 여러분 어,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어, 맨날 연습하랴 뭐 공부하랴 고생이 많습니다 어, 올해는 어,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대회가 많이 축소가 되고 공연도 많이 없는데요 내년에는 올해 재충전해가지고 내년에는 좀더 화려한 율동과 몸짓으로 우리 코쿠의 저력을 또 보여줍시다. 코쿠 화이팅! 오늘 이렇게 코끝팀 만나서 너무 좋은 기운 받아간 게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이 사업이 좀더 많아져가지고 더 많은 동아리와 팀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준비됐지준비됐지준비됐지 준비됐지? 간다. 맨발 맨